눈썹 반토막이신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뷰티인강 눈썹 마스터 이 편입니다. 오늘은 눈썹 타입별로 어떤 제품을 사용해서 어떻게 눈썹을 그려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또 특별히 제 눈썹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모델분도 모셔왔어요. 그래서 눈썹이 없으신 분들, 눈썹이 또 반토막이신 분들, 흐릿하신 분들 모두 주목해주세요. 이 컨텐츠는 이번에 롬앤에서 한올 브로우랑 한올 픽서가 나오면서 같이 기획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교구로 이 롬앤의 한올 라인 제품들이 많이 등장을 할 예정입니다. 솔직히 제가 뭐 제품 개발에 참여를 해서 드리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이 제품이 정말 잘 만들어진 제품이기도 해서 여러분께 잘 그리는 방법, 잘 활용하는 방법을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 눈썹 하나로만 설명드리는 것보다 많은 분들의 고민도 제가 들어보고 또 많은 유형의 눈썹도 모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좀 풍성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롬앤과 제 채널을 통해서 보내주신 사진이 오늘 수업 자료로 많이 쓰일 예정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눈썹 마스터 이 편 시작해볼까요?
이 교시 나에게 맞는 제품 고르기.
일단 눈썹을 그리기 전에 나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먼저 중요하겠죠? 눈썹을 그릴 수 있는 도구는 이렇게나 다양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셨을 가장 흔한 이런 펜슬 타입, 그리고 파우더 타입인 이런 브로우 케이크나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음영 섀도우, 그리고 또 많이 요즘에 출시되고 있는 이렇게 내장 파우더 팁도 있고요. 그리고 눈썹에 컬러를 입히거나 또 눈썹 결을 고정할 수 있는 이런 브로우 카라, 그리고 눈썹 결을 딱 투명하게 고정해주는 이런 픽서도 있어요. 제품마다 각각의 어떤 장단점이 있고 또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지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펜슬 타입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고 또 가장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제형이에요. 펜슬 타입은 이렇게 납작한 타입과 뾰족한 타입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롬앤에서도 이렇게 플랫 타입과 샤프 타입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어요. 이렇게 플랫 펜슬 같은 경우는 눕혀서 넓은 면으로 컬러를 칠할 수도 있고 또 세워서 이 뾰족한 면으로 한 올 한 올 결을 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가장 사용하기 좋은 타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 포함해서 모두가 무난하게 쓸 수 있는 타입이기도 하고 저도 가장 선호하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샤프 펜슬은 좀 더 섬세하게 한 올 한 올 그리거나 눈썹 꼬리를 조금 더 섬세하게 엣지 있게 그릴 때 유용합니다. 플랫 타입에 비해서 초보자분들이 컨트롤하기에는 살짝 어려울 수는 있어요. 한 올 한 올 심듯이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 브로우 펜슬 컨트롤에 익숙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나는 좀 눈썹 숱이 많아서 그냥 빈 곳 조금만 군데군데만 채워주면 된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섬세하게 그냥 한 올 한 올 채우는 용도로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나는 좀 테크닉이 받쳐줘서 한 올 한 올 섬세하게 눈썹 표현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이런 샤프 타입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번에 롬앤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요즘에는 내장된 파우더 팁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눈썹 숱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크림 파우더 같은 내장 팁으로 눈썹을 먼저 채워주시고 이렇게 샤프 타입으로 빈 곳을 채워주시면 훨씬 더 눈이 그냥 샤프 타입 하나로만 그렸을 때보다 조금 더 음영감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눈썹 결을 살리실 수 있기 때문에 눈썹이 조금 부족하시거나 뭐가 가늘거나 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보다는 좀 두 가지, 세 가지를 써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또 여기서 사전에 질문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어, 저는 뭔가 쓰다 보면 처음에는 안 그렸는데 뭔가 잘 안 그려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펜슬이 처음에는 잘 그려졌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덧그리기가 잘 안 돼요 라고 남겨주신 분이 계세요. 그게 브로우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조금 큰 확률로 여러분이 쓰실 때 습관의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보통 피부 화장을 하고 파운데이션까지 바르고 그 다음에 눈썹 화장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눈썹 사이사이에 우리 눈썹 주변에 파운데이션의 유분기가 남아있게 돼요. 그 상태로 브로우를 쓰게 되면 이 브로우 초 끝에 여기에 유분기가 묻게 되고 이게 굳으면서 약간 막이라고 해야 되나? 유분막이 생기게 돼요. 그럼 유분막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덧그려도 이 유분막 때문에 제대로 그려지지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리신 후에 마른 티슈로 살짝 닦아내시거나 아니면 그냥 커터칼 같은 걸로 이 끝에만 살짝 다듬어 주시면 다시 또 새 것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펜슬 타입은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파우더 타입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브로우 케이크, 그리고 혹은 이런 무펄 음영 섀도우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가장 큰 장점은 초보자분들이 그리 큰 테크닉이 없어도 어렵지 않게 분위기 있는 눈썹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눈썹 숱이 없으신 분들이 펜슬과 함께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기도 하고요. 이게 파우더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눈썹의 지속력을 조금 올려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대신에 이게 섀도우고 파우더이기 때문에 아까 펜슬처럼 한 올 한 올 막 섬세한 표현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좀 섬세한 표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펜슬과 함께 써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섀도우 같은 경우는 쓰시려면 반드시 이런 브러쉬가 필요해요. 브러쉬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요런 사선 브러쉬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그리는 방법은 이따 삼 교시에서 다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제가 선호하는 방법은 한 중간 정도? 요 정도의 음영 컬러로 섀도우로 한번 잡아주고 그 다음에 한번 한 올 한 올 펜슬로 잡아주는 걸 가장 선호해요. 세 번째, 브로우 픽서입니다. 눈썹의 결을 딱 잡아서 고정을 해주는 제품이에요. 눈썹을 다 그린 후에, 완벽하게 그린 후에 눈썹 결을 잡아주는 용도로 사용해주셔도 되고요. 나는 이미 눈썹이 진하고 눈썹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상태에서 눈썹만 정리하는 용도로만 써주셔도 좋아요. 특히 사전에 고민 주신 분들 중에서 눈썹 숱이 많고 억세고 두꺼운데 중구난방으로 나 있기까지 하다라고 고민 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픽서입니다. 이 픽서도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삼 교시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런 제품 같은 경우는 제품을 고를 때 고정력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말랐을 때 완벽하게 무광으로 마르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게 약간 어떤 제품들을 보면 어, 마를 때 좀 촉촉하게 축축하게 마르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테스트 해보실 때 손등에 일단 테스트를 해보시고 얘가 완벽하게 말랐을 때 촉촉하지 않은지 끈적이지 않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번째, 브로우 카라입니다. 요거는 눈썹의 컬러를 바꿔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특히 뭐 염색하시거나 탈색하시는 분들이 필수로 사용하시는 제품이죠. 조금 밝은색 펜슬로 틀을 먼저 잡아준 후에 그다음 마무리로 결과 컬러를 동시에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뭐 눈썹 숱이 원래 많고 모양이 잡혀있으신 분들은 깔끔하게 브로우 칼라 사용해서 결과 컬러만 고정해주시는 역할을 해주셔도 좋아요. 요거는 대신 사용할 때 살에 닿지 않고 눈썹 털에만 잘 묻게 사용을 해주셔야 돼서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는 살짝 어려울 수가 있고요. 양 조절을 잘 못하면 되게 텁텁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이따 삼 교시에서 자연스럽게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과 꿀팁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브로우 카라 같은 경우는 눈썹모가 진하고 두껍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삼 교시 눈썹 그리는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교시 때 눈썹 그리는 도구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어떤 도구를 쓰시든 이 단계를 꼭 거쳐야 돼요. 바로 유분기를 제거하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전 질문에서 눈썹 화장이 너무 빨리 지워져요 라는 고민을 남겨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특히 그런 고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주목해 주셔야 돼요. 제가 알려드린 이 유분기 제거 단계만 잘 해주셔도 눈썹 화장의 지속력이 하루 종일 유지되는 거는 물론이고 눈썹을 그릴 때도 훨씬 더 부드럽고 뭉치지 않게 잘 그려지실 거예요. 그러면 제가 준비한 화면 같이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엄지손가락 크기 정도 되는 브러쉬에 투명 파우더를 묻혀서 눈썹 주변을 톡톡 두드려줍니다. 그 후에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썹을 결대로 빗어주세요. 저는 이렇게 위로, 사선으로, 옆으로, 아래로 눈썹 결에 맞춰서 빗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뭘로 눈썹을 그리든 그리기 전에 투명 파우더를 사용해서 이렇게 가볍게 톡톡톡 두드려서 유분기를 제거해 주시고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서 눈썹 결까지 정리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눈썹결 방향은 제가 저번에 일 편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일 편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놓도록 할 테니까요. 안 보신 분들은 꼭 복습을 하고 오세요. 그리고 여러분 그리기 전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보통 눈썹은 중앙에 숱이 몰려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브로우 케이크나 섀도우로 그릴 경우에는 첫 터치에 가장 많은 양이 묻기 때문에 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이 부분에 첫 터치를 해주게 되면 여기가 가장 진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첫 터치를 해주는 게 아니고 이 옆부분이 이곳과 맞춰주기 위해서 이 부분부터 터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펜슬 같은 경우도 가장 힘을 많이 줘야 되는 부분은 이 중앙 부분이 아니라 이 뒷부분, 이 부분부터 힘을 주셔서 같이 맞춰주셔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어느 한 곳이 뭔가 뭉친 느낌 없이 어느 한 곳만 진한 느낌 없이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되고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눈썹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거를 머릿속에 익혀주시고 이 교시 때 나왔던 제품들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같이 눈썹 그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납작한 펜슬로 그리는 방법 같이 볼게요. 이렇게 사선으로 비스듬히 세워서 빈 곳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짧게 짧게 끊어서 그려주세요. 영상을 보시면 짧게 짧게 끊어서 눈썹 결 방향대로 약간 사이사이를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있는 게 보이시죠? 살짝 힘을 빼고 쓱쓱쓱 그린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속눈썹 결을 거스르는 거 없이 딱 결 방향대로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참고로 저는 여러분께 브로우 방향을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브로우를 일부러 많이 뽑았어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많이 뽑으면 부러질 수가 있거든요. 딱 요 정도만 조금만 뽑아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중간 쪽은 브로우를 눕혀서 역시나 결 방향을 잡으면서 눈썹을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앞머리 쪽도 마찬가지로 계속 브로우를 비스듬하게 세워서 힘을 빼고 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주세요. 초보자분들이실수록 뭔가 눈썹 모양을 내면서 그린다, 눈썹 디자인을 잡으면서 그린다 라는 생각보다는 눈썹 모 사이사이를 채워 넣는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결을 따라서 빗어줍니다. 이렇게 빗어주기만 해도 눈썹이 엄청 자연스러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빈 곳이 보이거나 아니면 조금 더 진하게 그리고 싶다 하는 게 있다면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덧그려 주시면 됩니다. 눈썹 숱이 많거나 적당한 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셔도 완성이에요. 만약에 숱이 조금 부족하거나 모가 가늘거나 혹은 조금 더 색을 입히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넓은 부분을 눕혀서 면을 채워줄 거예요. 이렇게 넓은 부분을 눕혀서 좀 힘을 빼고 쓱쓱쓱 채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눈썹 그리기 끝!
다음은 샤프 펜슬로 그리는 방법입니다. 눈썹이 반쪽밖에 없어서 고민이신 분을 모셨습니다. 제가 이분에게 평소에 눈썹을 어떻게 그리냐, 평소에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주세요 라고 했더니 항상 눈썹의 틀을 먼저 그리고 그 안을 채워넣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정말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틀을 먼저 그려놓고 그 안에 칠하는 방법을 사용하면 좀 결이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부자연스러울 수 있거든요. 제가 사진으로 먼저 가지고 왔는데요. 그래서 눈썹이 반밖에 없어서 고민이시고 눈썹이 없다 보니까 이 부분에 눈썹을 그리기가 힘들고 부자연스럽고 눈썹도 빨리 지워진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눈썹 같은 경우는 뒷부분을 그려주는 게 관건이고요. 또 중간 부분이 되게 진하기 때문에 이 부분과 잘 맞춰서 뒷부분도 잘 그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시면 이 중간 부분이 눈썹이 뭉쳐있고 굉장히 진하잖아요. 그래서 첫 터치를 이 눈썹 윗부분 여기부터 넣어줘서 이 진하기를 먼저 맞춰주면서 가줄 거고요. 브로우 픽서를 사용해서 이 눈썹을 조금 위로 이렇게 당겨줄 거예요. 그러면 이 뭉쳐서 진해 보이는 눈썹이 조금 더 펼쳐지면서 눈썹 양도 많아 보일 거고 이 뭉쳐있는 느낌도 덜 나겠죠? 그렇게 하면서 눈썹 모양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눈썹이 없으신 분들의 많은 고민, 눈썹이 없기 때문에 이 눈썹이 이 아이브로우를 지탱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빨리 지워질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일수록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파우더로 유분기를 제거하고 고정하는 방법, 이거를 꼭 쓰셔야 되고요. 섀도우 사용하시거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장 파우더 같은 거 사용해서 먼저 틀을 잡아주신 후에 펜슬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눈썹이 많이 없고 그려야 할 게 많으신 분들일수록 제품을 하나를 쓰시는 것보다는 좀 두 개, 세 개 정도를 같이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거 기억해 주신 상태로 같이 영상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맨살에 그려야 되기 때문에 파우더로 유분기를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었고요. 크림 파우더 팁으로 눈썹 뒷부분부터 눈썹결 방향을 기억하면서 살살살 채워나갑니다. 첫 터치에 가장 많은 양을 덜어내고 옆으로 살살살 양을 옮기며 덜어내고 있어요. 그리고 팁에 남은 양이 거의 없을 때 앞머리 빈 곳을 살짝살짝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펜슬을 사용해서 한 올 한 올 속눈썹을 그리듯이 해주세요. 이렇게만 해줘도 아까 틀을 만들어 놓고 그렸던 거에 비해서 훨씬 더 자연스럽죠? 그리고 나서 픽서를 사용해서 눈썹을 위로 고정시켜주세요. 그러면 뭉친 눈썹이 펼쳐지면서 조금 더 풍성해 보이고 그 중간만 진해 보이는 느낌이 조금 덜하죠? 이렇게 해주면 간단하게 눈썹 그리기가 끝났죠? 다음은 섀도우로 그리는 방법입니다. 섀도우를 고를 때는 당연히 펄이 없어야 되고요. 두 가지 컬러로 투톤으로 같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앞머리부터 중간까지는 조금 더 연한 컬러, 중간부터 끝까지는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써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유분기를 눌러준 눈썹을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브러쉬를 살짝 세워서 브러쉬 끝쪽으로 양쪽에 섀도우를 묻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바닥 안쪽에서 양 조절을 한번 해줍니다. 이 과정이 중요해요. 그리고 브러쉬는 눕혀서 바르는 게 아니라 결 방향대로 발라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눈두덩이에 섀도우 바를 때는 눕혀서 이렇게 바르잖아요. 근데 눈썹에 바를 때는 눕혀서 바르는 게 아니라 세워서 브러쉬 끝을 사용해서 눈썹 사이사이를 채워넣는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셔야 돼요. 섀도우라고 해서 쓱쓱 칠해주는 게 아니라 펜슬과 똑같이 결 방향대로 발라주시는 거예요. 이게 또 중요합니다. 그래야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사이사이를 채워주는 느낌으로 뒷부분을 먼저 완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남은 양이 거의 없을 때 손바닥에서 한번 털어주고 굽혀서 앞머리를 발라줍니다. 그러면 앞머리가 딱 끊기는 그런 느낌 전혀 없이 약간 콧대에서 부드럽게 연결되는 눈썹이 돼요. 특히 초보자분들 이 부분 되게 어려워하시잖아요. 이 눈 앞머리 처리하는 방법. 이 방법으로 해보시면 이미 브러쉬에 남은 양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눈 앞머리 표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후에 다시 섀도우를 묻혀서 눈썹 중앙 쪽 빈 부분을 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또 양이 덜어지면 앞머리로 슬슬 넘어와 주고 있어요. 눈 앞머리에 첫 터치가 들어가지 않게 너무 많은 양이 발려서 진해지지 않게 항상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연한 컬러로 일 차 마무리를 한 후에 요대로 끝내도 되고 또 이 상태에서 펜슬로 넘어가도 되지만 저는 여기서 진한 컬러로 바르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역시 같은 방법으로 브러쉬에 묻혀서 눈썹 결 사이사이를 들어가는 느낌으로 짧게 짧게 터치를 해줍니다. 그러면 섀도우로 발랐어도 뭔가 눈썹 결이 살아나 보이죠? 역시나 앞머리는 브러쉬에 남은 양이 없을 때 한 번 더 털어서 그냥 가볍게 지나가는 정도만. 그리고 마지막은 스크류 브러쉬로 해주면 끝! 그리고 아까 제가 이 교시에서 섀도우 같은 경우는 눈썹모가 없으신 분들에게 펜슬과 함께 쓰시기를 추천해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렇게 섀도우로 그려진 눈썹 위에 샤프 펜슬을 사용해서 약간 모를 심듯이 한 올 한 올 섬세하게 그려줍니다. 약간 빈 곳을 채워준다는 느낌? 약간 그러면 분위기가 있으면서도 약간 한 올 한 올 살아있는 그런 눈썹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다음 브로우 카라로 그리는 방법입니다. 요거는 그린다기보다는 약간 색을 채워준다? 좀 염, 눈썹을 염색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밝은 탈색모, 밝은 염색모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죠. 그래서 양 조절이 정말 포인트입니다. 그냥 바로 꺼내서 바르게 되면 뭉치게 되고 그러면 또 텁텁해 보이고 눈썹이 되게 무거워 보일 수가 있거든요. 양 조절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밝은색 브로우 펜슬로 먼저 틀을 잡아주었고요. 이미 숱이 많거나 또 눈썹 모양이 잡혀 있으신 분들은 생략해도 되는 단계입니다. 브로우 카라를 이렇게 손등에 한번 덜어낸 후에 스크류 브러쉬에 살살살 묻혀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스크류 브러쉬 이렇게 소량이 묻어나게 돼요.
손에 묻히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입구에 묻히신 후에 스크류 브러쉬에 묻혀주는 방법도 있고요. 입구는 이렇게 그냥 물티슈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살이 닿지 않게 스크류 브러쉬를 살짝 띄우고 눈썹 결을 살살 쓸어주시는 거예요. 결 방향대로. 이미 양 조절이 한번 되어 있기 때문에 소량으로 골고루 자연스럽게 묻게 됩니다. 조금 더 밝은 컬러를 원하신다면 같은 방법으로 덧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살에 묻지 않고 살에 발리지 않고 딱 눈썹 모에만 예쁘게 적당한 양만 자연스럽게 발리게 된답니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안 좋은 예시도 한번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바로 꺼내서 양 조절하지 않고 바르게 되면 이렇게 뭉쳐버릴 수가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더 뭉쳐 보이고 특히 조명 아래에서, 형광등 아래에서는 더 텁텁해 보일 수가 있어요. 마지막은 픽서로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입구에서 양 조절을 한번 해주세요. 픽서는 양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너무 많은 양이 발리면 무겁기 때문에 오히려 고정이 잘 안 되거든요. 적당한 양을 잘 조절해서 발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도 그렇고 이런 리퀴드 타입은 건조가 되면서 고정이 돼요. 그래서 바르고 바로 손을 떼어내기보다는 조금 기다렸다가 조금 건조가 되었다 싶을 때 떼어내시면 이렇게 확실하게 원하는 방향대로 고정이 된답니다. 눈썹 결을 따라서 천천히 뿌리의 방향을 고정시켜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눈썹 결이 살아나면서 눈썹이 조금 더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이미 우리가 뭐 섀도우나 아이브로우 펜슬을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놓고 나서 픽서를 쓰게 되면 픽서 어플리케이터에 섀도우나 브로우 같은 게 묻을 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넣어서 사용하면 섞여가지고 나중에 지저분해질 수가 있어요. 넣기 전에 이렇게 가볍게 닦아서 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사 교시 일 대일 맞춤 상담.
다음은 사전에 롬앤과 제 채널을 통해서 눈썹 고민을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대표 사례를 몇 개를 가져왔어요. 같이 사진 보면서 고민 해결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고민 주신 분은요, 눈썹이 짝짝이입니다. 눈썹 앞쪽 부분이 왼쪽은 털이 서 있고 오른쪽은 누워 있어서 둘이 같은 모양으로 그리면 짝짝이가 됩니다. 눈썹 모양이 다르니까 어떻게 그려야 될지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이 너 눈썹 되게 이상하다고 웃는데 어떻게 그려야 할지 너무 막막합니다. 라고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사실 제가 사진을 받아봤는데 굉장히 저는 되게 잘생긴 예쁜 눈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렇게 보내주셨어요. 보니까 지금 이쪽 눈썹이랑 이쪽 눈썹이랑 뿌리 방향이 아예 달라서 요게 고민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눈썹이 짝짝이신 분들은 첫 번째 체크해야 될 거, 내가 오른쪽 눈썹과 왼쪽 눈썹 중에 어느 쪽 눈썹을 더 선호하는지 그거를 먼저 고르셔서 그쪽 눈썹 한쪽을 기준으로 잡고 그쪽에 맞춰서 대칭을 그리는 거를 먼저 추천을 드리고요.
어, 우리 고민 주신 분 같은 경우는 제가 첫 번째로 일단 눈썹 숱도 많고 좀 진하고 일단 눈썹이 굉장히 잘 나 있는 편이고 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다만 뿌리 방향만 조금 다른 것 뿐이어서 이 뿌리 방향의 대칭만 맞춰주셔도 정말 눈썹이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삼 교시에서 알려드렸던 픽서 사용해서 이 눈썹 앞머리를 이 부분만 이렇게 올려주셔도 이 부분 대칭 맞으면서 훨씬 더 눈썹이 더 정갈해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좀 저는 이 앞부분 여기 털, 잔털 같은 거 제거를 해주시면 훨씬 더 깔끔해 보일 것 같아서 눈썹을 밀기보다는 핀셋 사용해서 이 잔털 부분만 살짝 다듬어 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고 대칭이 맞는 이미지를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내가 조금 더 좋아하는 눈썹을 찾아서 그 눈썹과 맞게 대칭을 좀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이 앞머리 뿌리가 다른 경우 같은 경우는 픽서를 사용해서 이 앞머리 뿌리는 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사진 보자마자 눈썹이 저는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이쪽 눈썹 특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쪽 눈썹? 그리고 다음은 눈썹이 없어도 너무 없어요. 일단 눈썹은 깎았는데 눈썹이 너무 퍼져 있어서 깎은 부분만 밟고 깎는 것도 힘들지만 그리는 게 더 힘들어요. 어떻게 그려도 딱짝이고 잘 그렸다 해도 눈썹은 언제나 항상 뭉쳐요. 손에 힘을 완전히 빼고 그려도 뭉치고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눈썹 모양이고 뭐고 일단 안 뭉쳤으면 좋겠어요. 개코님 믿을게요. 일단 눈썹이 안 그려지는 거는 보통 브로우가 딱딱하면 맨살에는 안 그려져요. 그리고 또 너무 유분기가 많고 미끌미끌 거리는 살 위에도 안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파우더 처리를 좀 꼼꼼하게 하시고 그 위에 그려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삼 교시에도 말씀드렸지만 눈썹모가 너무 없으신 경우는 펜슬 하나로 해결을 하시기보다는 좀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사진을 제가 이렇게 받아봤는데요. 이렇게 제가 아까 삼 교시에 썼던 이렇게 내장 팁? 내장 팁이 있는 제품으로 먼저 바탕을 깔아주시고 펜슬로 그려주시거나 아니면 무펄 섀도우를 사용해서 먼저 음영을 싹 잡아주고 그 다음 펜슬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특히 무펄 섀도우로 먼저 눈썹 이쪽을 다 바탕을 깔아주시면 무펄 섀도우가 한 번 더 유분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펜슬을 사용하실 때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보통 뭉치는 거는 제품의 탓이거나 양 조절이 잘못됐을 경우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품을 바꿔보시거나 양 조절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오늘 제가 삼 교시에 알려드렸던 방법으로 바르시는 걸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눈썹 다듬은 곳을 보면 아빠 수염 자른 것처럼 까슬까슬하고 점점이들 그런 게 남아있어서 보기에도 나빠 보여요. 이 비슷한 고민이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 눈썹을 다듬는 방법을 제가 일 편에도 올리기는 했지만 눈썹을 다듬을 때 로션을 발라주시고 눈썹의 뿌리 반대 방향으로 해주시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그리고 눈썹을 한번 밀거나 뽑으신 다음에 스크럽을 잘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평소에 좀 각질 관리를 잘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아빠 수염처럼 자꾸 점점이 남는다면 그 부분에 특히 더 각질 제거를 잘 해주시고 눈썹을 밀기보다는 뽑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눈썹이 거의 없는 편이라 거의 재창조를 해야 되는데 눈썹 없는 부분 앞머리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진해지거나 각지게 그려서 너무 부자연스러워요. 모나리자 눈썹 앞머리는 어떻게 그려야 할까요? 눈썹 앞머리 처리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남겨주셨어요. 제가 삼 교시에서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죠. 보통 섀도우 사선 브러쉬 사용해서 사선 브러쉬에 섀도우가 묻은 양이 거의 없을 때 앞머리를 터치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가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뭔가 조금 망쳤다 싶을 때도 스크류 브러쉬를 이렇게 쓱쓱쓱 빗어주면 이게 풀리면서 그라데이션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반드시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풀어주거나 섀도우 브러쉬에 섀도우가 거의 남지 않았을 때 힘을 빼고 그라데이션을 해주거나 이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섀도우 브러쉬를 사용하실 때 섀도우 브러쉬는 첫 터치가 가장 진하게 되잖아요. 첫 터치는 무조건 중간 이후부터 해주시는 게 좋아요. 첫 터치를 앞부분부터 하게 되면 당연히 앞이 끊어지고 앞이 가장 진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눈썹 첫 터치를 하실 때는 중간부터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일자 눈썹을 아치형으로 그리는 방법이 없을까요? 제가 이 눈썹 모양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다뤄보려고 했는데 오늘 간단하게만 한번 다뤄보도록 할, 할게요. 이렇게 예쁜 사진을 보내주셨고요. 지금 약간 이렇게 일자 형태로 되어 있죠. 여러분 보통 제가 많이 어, 이렇게 강연 같은 거 다녀보시고 하면 아치형 눈썹에 대해서 막 되게 어려워하시는 게 계시더라고요. 아치형 눈썹이라고 하면 다들 보통 이 산을 많이 올리려고 하세요. 보통 이 산을 높여서 아치를 만들려고 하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올리시면 한계도 있고 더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산을 조금만 높이고 대신에 여기 밑에 있는 꼬리를 낮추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각도를 조금 더 이렇게 더 급하게 떨어지게 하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여기만 지금 이렇게 낮춰줘도 훨씬 더 아치 느낌이 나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정말 일 밀리미터만 높여, 높여주시고 이 끝을 조금만 내려줘도 벌써 이렇게 아치 느낌이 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앞머리를 정말 또 일 밀리미터만 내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아치가 사실 어렵지가 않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산에만 집중되다 보니까 아치가 되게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부분, 이 앞부분 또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고 특히 픽서로 잡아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 잡아주시고 하면 벌써 아치 느낌 약간 나지 않나요? 그래서 눈썹을 따로 깎지 않아도 아치 눈썹 잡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이 앞에 한번 터치, 여기 산 한번 터치, 그리고 끝에 내리는 거 터치. 이렇게만 해도 아치 눈썹 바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 살짝 컨실러나 하이라이터 발라서 좀 이렇게 여기가 좀 덜 강조되게 하면 아치 눈썹이 바로 만들어져요. 어차피 내 눈썹 나 있는 이 내 구조 안에서 눈썹을 만들어야 가장 자연스럽거든요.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여기를 그냥 막 산만 막 올리려고 하면 그게 뭐 눈썹은 아치가 돼도 내 이 뼈 모양과 맞지 않기 때문에 어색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치 눈썹을 갖고 계신 분이 일자 눈썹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내가 눈썹이 이렇게 아치로 생겼다 하신다면 여기를 삭제를 하고 눈썹 산을 조금 삭제하고 여기 위를 올려 그리면 또 당, 반대로 아치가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막 쉐딩까지 넣어서 쉐딩을 요렇게 깊게 넣어주셔서 이렇게 연결까지 해주시면 조금 더 아치 느낌을 더 내주실 수가 있어요. 네, 오늘 뷰티 인강 눈썹 마스터 이 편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다음 뷰티 인강에서 만나요. 안녕!